일단 지금은 돌리미오름을 가고 있는데 여기 리본 같은 게 좀 있네요. 그래서 이쪽 길로 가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살짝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포크레인이 올라갔던 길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길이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 돌리미 오름은 약간 도로랑 멀리 있어가지고 입구 찾기가 참 어렵네요. 옆에 비치미 오름에서 둘레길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한꺼번에 두 개를 갔다가 차로 올 수는 없기 때문에 다시 돌리미오름 갔다가 차로 내려오고, 여기는 이제 거꾸로 반대쪽에서 지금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딱히 길이란 길은 안 보이는데 여기로 올라가면 될까요? 참 길 같은 길이 없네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여기는 돌리미오름, 이 정도면 길이니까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상만 가면 되니까 굳이 추천 안 하겠습니다. 좀 전에 차로 오다가 세미오름, 안돌오름, 밭돌오름 이정표가 있었는데 거기는 그냥 내일 가려고 오늘 안 갔습니다. 지금 늦어가지고 그쪽에 오름이 한 5, 6개가 뭉쳐져 있어가지고 그거는 내일 일찍 출발하면 다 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뒤에는 민오름 하고 칫오름이 있는데 거기는 방역 때문에 문을 닫아 놨더라고요. 거기 이승만 별장이 있다는데 아무튼 내일 한번 더 지나가 보고 문 열었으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화수목 그렇게 문을 연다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시간도 2시 4시였나, 아무튼 시간도 정해질 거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월요일이라 마음대로 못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부터 한번 갈 수 있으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돌리미오름은 딱히 뭐 길 같은 길 못 찾겠습니다. 일단 도로에서 거의 산 사이 둘레산 가운데쯤에 있기 때문에 예전엔 지나갔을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옆에 워낙 유명한 오름이 많아서 여기는 거의 일반인 나오는 것 같습니다. 딱히 길도 뭐 정리가 안 돼 있네요. 그냥 이 길로 갔다가 이 길로 바로 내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높은 오름은 아닌데 괜히 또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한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가문이 오름? 가문이 오름인가 거기를 갔었는데 결국 길을 못 찾았습니다. 거기도 평지 가운데쯤에 있어서 뭐 논두렁을 해서 갈 수는 있겠지만 일단 차가 최대한 못 들어가기 때문에 저도 한 20분 헤매다가 그냥 포기했습니다. 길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오다가 선조기 오름 거기는 뭐 주차할 데도 없고 그냥 도로 옆에 있다 보니 차가 너무 많아서 그냥 지나쳤습니다. 아, 여기 오르는 길 맞는 것 같은데 사람이 안 오다 보니 정리가 너무 안 돼 있네요. 길이 있을런지도 의문입니다. 아이고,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생각보다 높아 보여도 나무가 한 10m 더 올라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한 20, 30m 정도, 거기서 한 10m 빼면 정상이 다가갑니다. 요 옆에 스누피 가든이라고 있던데 되게 시끄럽네요. 여기까지 음악 소리가 들립니다. 현재 6분 넘게 찍고 있는데 길이 길 같지 않아서 조금 힘드네요. 차는 좀 멀리 대놓고 한 300m 정도 걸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중간에 차도 못 들어오게 해놓은 것도 있고, 아무튼 여기 돌리미오름, 이름이 돌리미, 뭘 돌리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고 있습니다. 요쪽 길이 있고 요쪽 길인데 저는 그냥 정상을 향해 가겠습니다. 이 정도면 올라갈 수는 있는데 일반인 사람들은 좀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끝이 안 보이네요. 가시나무. 가시나무가 많네요. 군데군데. 아이고, 솔직히 힘듭니다. 지금 7분째 계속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아따, 이쪽 길이 맞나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내려갈 때 걱정이 되네요. 이쯤 가면 끝이 나와야 되는데, 아이고야, 풀숲이야. 아따 그라. 아, 길이 없는 것 같아요. 아이씨, 이게 맞는 길일까요? 아따 그라. 아이고 씨, 못 가도 잘 막네요. 이거 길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아이고 씨, 벌써 올라온 길 다 까먹었습니다. 왜 좋은 길이 없을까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 갈림길이 나오는데 일단 살짝 밑에 한번 보고 올라가겠습니다. 아야, 여기 거점 나고 아무튼 막 가려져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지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정상 같기도 하고 안 같기도 하고. 여기 올라온 길이 있는데 저기 옆에 바로 정상이네요. 오다가 조금 올라가는 길이 있었는데 거기가 정상인가 봅니다. 아이고, 저기도 뭐 정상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여기가 한 10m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와, 완전 수풀이 장난 아니네. 여기는 돌로 된 정상이 있습니다. 아이고, 밟기가 좀 애매하네요. 나무를 잡고. 아이고, 여기 그분이 계시네요. 아무튼 여기가 돌리미오름 정상입니다. 와, 참 오름 참 힘드네요. 저기가 좀 전에 갔다 그 농장에 있던, 한심 생각네. 뭐 봉승 성불, 저기가 성불이고요. 여기가 민오름 같은데 여기가 치도름. 아무튼 뭐 길이 안 지금은 통제로서 내일이나 모레 갈 것 같습니다. 아, 경치는 나름 좋긴 하네요. 돌로 꼭대기 된 건 처음 봅니다. 여기 리본 맞네요. 아, 뭐 딱히 내려갈 일이 걱정이네요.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갈 때 다시 찍겠습니다.